지난 이십육 일 민방위 교육장에서 공동주택 경비업무 종사자 및 시설물 안전관리자 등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공동주택 방범 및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교육은 공동주택 안전책임자의 안전의식을 높이고 안전사고 및 범죄 발생 예방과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군포시에서 매년 진행하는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른 법정 의무교육입니다. 일부 방범교육에서는 군포경찰서 경비업 담당 경찰관이 공동주택 범죄 수법과 범죄 예방을 위한 방범활동 요령, 경비원 직무교육 등을 강의했고, 이 부 소방안전교육에서는 군포소방서 현장지휘단의 소속 소방관이 공동주택 내 화재 사례 및 예방대책, 화재 사례 및 예방대책, 소방시설물 종류, 관리 방법 등을 쉽게 전달하였습니다. 하은호 군포시장은 공동주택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사고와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키우고 대처 능력을 강화하여 안전한 공동주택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십이월 오일에는 찾아가는 공동주택 관리 순회교육이 군포 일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실시되므로 많은 관심과 참석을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공동주택 관계자의 관리 역량, 관리 역량 향상을 위한 유익한 교육 제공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